안녕하세요. 괴물블로그의 장우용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이렇게 모자를 쓰고 왔는데요. 저희, 어, 미안하다 사랑한다의 소지섭 썼던 그때 유행했던 모자인데 십 년이 더 넘었는데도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머리를 안 감고 제가 귀차니즘도 발동해서 일단은 모자를 쓰고 제가 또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간단하게 세 가지 발음이니까 부담되지 않도록 간단하게 간결하게 짧게 굵고, 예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아, 발음. 자, 이거 이, 어, 저기 I랑 E니까 간단하죠. 어떻게 발음하면 돼요? 이야, 이야라고 발음이 되죠. 예. 이건 간단하죠. 예, 근데 중요한 게 이게 세 가지 발음 중에서 아, 이 음가를 하나하나 정확히 발음하셔야지만 중국인스럽게 발음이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. 예, 한국어로 이게 변환해서 이게 그 발음을 이렇게 적용시키면 조금 이제, 어, 한국인스럽게 오히려 발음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자, 두 번째 발음. 자, 이거 기억나시죠? 어, 뭐 I는 E라고 발음되는 거 아시고, 그 두 번째 E는 이게 발음이 단독으로 발음될 때는 으라고 발음이 되는데 다른 음모랑 같이 발음이 될 때는 에라고 발음이 된다 그랬죠. 그래서 어떻게 발음되냐? 이에, 이에라고 발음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세 번째. 자, 이건 세 가지 음모가 좀 합쳐져 있는데 하나하나씩 정확히 발음하셔야 됩니다. 자, 어떻게 발음되나요? 이야오, 이야오, 이야오라고 발음이 됩니다. 세 가지 발음입니다. 자, 그럼 관련된 단어 보시면서 한번, 예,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어, 집 가짜네요. 집 가짜. 집이란 뜻이죠. 예. 자, 그래서 발음이 어떻게 되나요? 예. 찌야, 찌야라고 합니다. 자, 이거는 뭐 그래서 집으로 가다, 뭐 집에 가다는 어떻게 발음이 되나요? 집에 뭐 가다란 뜻이 뭐 이렇게 취가 있는데, 어, 이거 집으로 가다는 그래서 회의, 회의자라고 합니다. 이게 회의란 뜻이 이제 돌아가다. 집은 이제 돌아가야 돼. 내가 원래 있어야 될 곳이니까 돌아가야 되겠죠. 그래서 회의자라고 합니다. 취자라고 하지 않아요. 그래서 회의자라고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 지금 보시나요? 고마워, 고마워요 사자죠. 그래서 이게 발음이 어떻게 되나요? 우리 뭐 저기 과-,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를 중국어로 했을 때 발음이 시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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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에. 예, 정확히 이렇게 발음하셔야죠. 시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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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에. 예. 이게 한국어로 하면 뭐 이렇게, 어, 시읒에서 예예에서 시에시에라고 뭐 되는, 그렇게 발음하면 조금 어색한 발음, 한국인스러운 발음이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정확히 발음은 시에, 시에, 그래서 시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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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에라고 발음해야 되죠. 자, 이거는 사성이죠. 시에. 두 번째 나온 거는 경성으로 어, 시에라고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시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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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시에, 시에, 시에 라고 하면 되고. 그러면 어, 뭐 별 말씀을요. 아유, 과찬이십니다. 그럼 어떻게 바-, 어, 어떻게 말을 하나요? 받, 받는 입장에서 시에시아라고 말을 하면 저는 不用谢, 아, 不用谢, 不用谢라고 하시면 됩니다. 뭐 不客气도 있는데 나중에, 예, 알려드리도록 하고요. 자, 그 다음 이거 아, 이거 우리 저기, 야, 이거 우리 저 중국에 오셔가지고 이제 중국의 예쁜 아가씨들, 남자 이제 학생 같은 경우에 중국 아가씨들도 이제 뭐 사귀고 좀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아, 예쁘다. 예, 작업 걸 때 하는 좋은 말이죠. 그래서 예, 예쁘다는 말인데 발음 어떻게 되나요? 예, 漂亮, 漂亮, 피아오 량. 그래서 漂亮 하시면 예쁘다는 뜻입니다. 아, 우리 저번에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很很漂亮 하면 어 예쁘시네요. 우리 그냥 어, 흔히 이제 어, 형용사 앞에 습관적으로 붙이는 말이었죠. 你很漂亮，你 당신, 예, 你很漂亮 하면 어 굉장히 예쁘시네요. 你很漂亮 하면은 예쁘시네요 라는 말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예, 간단하게 또 핵심을 찝는, 예, 찝는 예, 그런 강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